가을 길가에 떨어진 광택 나는 밤처럼 보이는 열매, 이거 먹어도 될까? 잠깐만. 마로니에와 식용밤 헷갈리지 마세요. 차이 짚기. 겉모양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른 친구예요. 식용밤은 까칠한 가시 속에, 마로니에는 매끈한 갈색 껍질. 식용밤 가시 뾰족, 마로니에 매끈 광택 흰점. 마로니에의 씨는 먹으면 구토·복통 등을 일으킬 수 있어요. 아이나 반려동물은 특히 조심. 증상 구토, 설사, 복통. 즉시 응급독극물센터 문의. 마무리 행동 요청. 가을에는 예쁜 열매가 많으니 못 먹어본 건 먹지 않기. 의심되면 사진 찍어 전문가에게 확인하세요. 못 먹는 건 먹지 마세요. 좋아요, 이미지 저장해두고 가을 산책 시 조심하세요.